자, 포핸드 반드라이브를 연습할 때 맨 처음에 이런 무회전성 공에 대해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일단 공을 묻혀 올려서 끌고 가야 되는데 하회전성 공은 자꾸 죽는 특성이 있죠. 그래서 처음에는 아마 여러분들이 드라이브를 걸면은 네트에 걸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무회전성 공이라는 것은 이 자체 에너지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조금만 이렇게 묻혀가지고 부드럽게 끌고 가면은 웬만한 공들은 거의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롱핌플 러버를 사용할 때 이런 무회전성 공들, 이런 약간 깔려오는 공들이 굉장히 많죠. 근데 이제 그런 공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 반드라이브를 거실 수가 있으면은 그냥 웬만한 공들은 다 이런 식으로 해서 드라이브를 걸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공격 효율성이 높아지고 또 다양한 전형에 대해서 융통성이 굉장히 넓어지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연습을 할 때 일단 맨 처음에는 공을 끌어내려서 위로 묻혀 올리는 연습을 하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묻힌다는 개념, 즉 그 얘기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평소에 탁구를 칠 때 주로 다 이렇게 앞으로 치는 스윙을 위주로 하는 거고, 드라이브라는 것은 치는 게 아니라 묻혀서 끌어올리는 스윙이잖아요. 물론 이제 공에 따라서 하회전은 묻혀서 끌어올려야 되거든요. 지금 이런 너클성은 여러분들이 라켓을 좀 더 숙여서 앞으로 진행하는 스윙이니까, 그러니까 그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감각에서, 그리고 평소 스윙에서 오는 그 편차를 줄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연습을 할 때 또 하나 중요한 거는 건다고 해서 막 백스윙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반드라이브잖아요. 그래서 스윙을 최소화해서 공을 정점에서 조금 기다렸다가 부드럽게 묻혀서 끌고 가는 스윙을 하시면 이 공 자체의 에너지가 적기 때문에 이제 들어가는데, 대신 여러분들은 하회전이 아니기 때문에 그 무회전성 공이라 여러분들 회전량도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숙달이 되고 볼을 끌고 가는 능력이 좋아지면 역시 또 더 많은 회전을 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방법을 사용하면 다양한 선제에서 효과적이기 때문에 이 반드라이브는 여성분들이든 이제 드라이브를 처음 배우시는 남성분들도 꼭 이 단계를 거치셔가지고, 그 다음에 이것이 발전하면은 점점 점점 스윙이 커지면은 일반적인 드라이브 공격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요 단계를 반드시 연습을 하시고, 요거는 로보트에서 이제 너클볼로 이렇게 나오게 하신 다음에 기다렸다가 이렇게 쭉쭉 붙여서 끌고 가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평소에 탁구 칠 때도 상대가 뭐 힘없는 서브를 넣는다든지 뭐 롱으로 top up을 하고 그 다음에 좀 약간 깔려오는 공이 있다면 그냥 기다렸다가 이렇게 쭉쭉 끌어주시면 드라이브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요거는 바로 여러분들이 조금만 연습하시면 실전에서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꼭 연습하시기 바랍니다.